네, 안녕하세요. 땅냄새 공인중개사 방금 인사드리겠습니다. 세상의 중심, 세상의 가치. 오늘도 세상의 중심이 될 수 있는 땅입니다. 예, 인스파이어 복합리조트 인근에 있는 땅입니다. 예, 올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에 일 단계 공사, 일 단계 개장을 합니다. 예, 채용 직원만 삼천오백 명입니다. 예, 총공사비 오조짜리입니다. 예, 일 단계, 이 단계, 오 단계까지 이제 개장할 계획인데, 일단 올해 일 단계 공사를 마치고 시월에, 시월에 오픈을 합니다. 이미 직원들 숙소도, 예, 숙식할 수 있는, 예, 오피스텔, 아파트도 다 구했습니다. 예, 출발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땅은 이 인근에 있는 땅인데 면적이 천삼백구십구 평입니다. 예, 가격은 공시지가 현재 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백오십만 원인데 매매 금액은 평당 백육십만 원입니다. 예, 용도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건축 허가가 나 있습니다. 이미 건축 허가가 나 있고, 어, 지금 현재 대출이 십삼억이 있습니다. 예, 추가 대출이 한, 음, 한 삼억에서 오억, 예, 추가 삼억에서 오억 정도 추가 대출이 나올 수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이 이 차선 아스팔트 도로에서 거리가 한 일, 이 초 자동차로 일, 이 초 정도에 붙어 있는 땅입니다. 이 차선 아스팔트에서 일, 이 초 거리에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이제 임야입니다. 임야고 위치가 좀 높은 편입니다. 그 인스파이어까지 도보로는 한 삼 분 걸리고 자동차로는 한 삼십 초 정도 걸립니다. 굉장히 가깝게 있는 땅입니다. 예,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인스파이어 복합 리조트를 대상으로 또는 뭐 관광객을 대상으로 사업을 구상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게 총 매매 금액은, 예, 이게 이십이억 삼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예, 이게 자기 자본이 한 이억에서, 예, 이억에서 한 최대 오억까지, 예, 준비되시면은 토지 소유자가 될 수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영종도 지역 호재가 올 칠월 달 되면은 제삼 유보지 백십만 평 반도체 특화단지가 우리 인천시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이미 반도체 업체에서 백 개 업체에서 입주 의향서를 인천시에 제출을 했습니다. 제출을 했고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것은 올 칠월 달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게 이제 발표가 되면 영종도 아파트나 토지 가격에 굉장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왜냐하면은, 예, 그 생산직 일자리가 창출이 되기 때문에, 예, 그 이 작은 땅에, 예, 뭐냐, 풍선 효과가 날 수 없습니다. 영종도는 지리적 입지 때문에. 다른 어떤 충청도, 뭐, 뭐 세종시 같은 경우는, 예, 주변에 번지잖아요. 근데 우리 영종도는 풍선 효과가 번질 수가 없습니다. 사, 삼백육십 도 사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그렇게 풍선 효과가 안 나기 때문에 공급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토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참조하시고 칠월이 골든타임입니다. 칠월이 오기 전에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십시오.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그 지티엑스 D 노선, 우리 인천공항행, 우리 영종국제도시행이 이제 조만간, 예, 그 공식적으로 확정 발표를 할 겁니다. 그래서 각 이제 굉장히 우리 이 지역 이제 국회의원이나 우리 시장님, 예, 등등 구청장님이, 예, 예, 윤석열 정부와 함께 국토부 장관과 함께, 예, 이 지티엑스 D 노선을 확정하기 위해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정치를 색을 떠나서 윤석열 대통령이, 예, 우리 영종 하늘도시에 대선 전에 와서 공약을 했습니다. 예, 자기 임기 전에 영종도 인천국제공항형 지티엑스, 예, D 노선을, 예, 착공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예, 그거도 참조하시고요. 이렇게 영종도가 이렇게 호재가 많습니다. 그런데 왜 세계 경제가 나쁜데, 예, 영종도만 호재가 좋냐? 예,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세계적으로 그렇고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예, 경제는 개별성으로 움직입니다. 예, 국지적으로 움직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고물가, 예, 고금리 등등, 어, 경기가 나쁜데도 영종도에, 예, 호재가 있다는 것은 이제 경제의 방향이 흐름이 국지적으로 가고 개별적으로 갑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걸 참고하십시오. 예. 그래서 우리 영종도에 크게 이렇게 많은 호재들이 있는데 통장에, 통장에 아니면 뭐 비트코인에 아니면 주식에, 예, 등등 다 좋지만은, 예, 땅은 거짓말 안 합니다. 예, 땅에 투자하세요. 자식보다 낫습니다. 땅 갖고 있으면 자식들이 효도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땅 없으면은 자식들 눈치 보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예, 눈치 보고 뭐 노후에 살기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땅에 투자하십시오. 예, 부동산 부분 또 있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여러분에게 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